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일 미국에서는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죠. 예상치보다 이제 팔 점 팔 퍼센트 상회하는 구 점 일 퍼센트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에 바이든은 격노하며 구닥다리 통계라며 이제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러우 전쟁으로 시작된 서방과 비서방의 갈등은 점차 감정적으로 전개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과 경기 우려를 동시에 소화하게 되었습니다. 단편적인 예로 미 국채금리의 경우 장기채는 하락을 하는 반면 이제 단기채는 상승을 하니 이러한 상황은 이제 역전 현상이 계속해서 심화가 되며 경기 우려를 나타내는 하나의 방식으로 소화가 되었는데요. 그럼 이제 비트 상황은 어떻냐 물으신다라고 하면, 네, 기술적 반등입니다. 우리 박스권은 이제 상방, 하방, 돌파, 이탈하는지 확인을 하고 장기적 관점으로 해석하기로 했죠. 이러한 상황 다 고려된 것이니 너무 염려 마시고 오늘 준비해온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에이다입니다. 오늘도 crypto 지도와 선물 비트코인 차트 확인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이만 이백칠십팔 달러 그리고 이더리움 천백십삼 달러 선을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매도 계약이 현재 우세로 전환이 되었으며 그리고 신규 계약은 매수 계약이 지속 확대되며 추가 하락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차트 상황 살펴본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박스권 상단이 이만 이천삼백오십오 달러 그리고 하단이 만 구천백사십 달러 선을 현재 횡보를 진행 중으로 확인이 됩니다. 제가 이 자리 쌍봉 그렇게 큰 의미 없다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을 방어하며 현재 반등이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의 전략은 뭐라 말씀을 드렸죠? 상단이 이만 이천삼백오십오 달러 그리고 하단이 만 구천백사십 달러를 상방 돌파하는지 그리고 하방 이탈하는지 확인을 하고 장기적 관점으로 접근하자 했습니다. 오늘 투자 이야기를 전달해드릴 육진승입니다. 그럼 에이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를 이제 말하기 전에 이제 명칭을 정확하게 짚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다노는 스마트 계약, dApp 등이 구동되는 플랫폼의 명칭이고 에이다는 암호화폐의 명칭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구월 십이일 카르다노는 이제 알론조 하드포크를 완료했으며 스마트 계약이 처음 추가가 되었지만 dApp에 대한 지원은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일정인 바실 하드포크에 대해 말을 하기 전에 이제 카르다노의 비전을 엿봐야겠는데요. 개발자인 찰스 호킨스는 이제 스팀과 이오스를 개발한 댄 라리머와 함께 이제 비트쉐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더리움 재단의 씨이오를 역임까지 했는데요. 그런데 아니나 이제 이더리움의 확장성과 과도한 에너지 사용 문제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표현을 하며 이제 개선을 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아이오에이치케이를 설립하고 에이다와 플랫폼 카르다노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이다는 이제 학술적 검증을 마치고 지분 증명 방식의 우로보로스, 우로보로스를 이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로보로스란 블록 생성할 권한을 이제 갖는 노드를 이제 슬롯 리더라고 부르는데요. 작업 전에 사전 미리 선발하게 됩니다. 그 선발 과정은 무작위로 추첨하게 되고, 그리고 이 노드들을 계속 이끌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정 주기를 통해 이제 필요한 리더들을 무작위로 미리 선발해 놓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 가지고 네트워크 분산, 그리고 보안성, 그리고 확장성 모든 것을 가져가는 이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리고 기술의 발전을 기대하며 초당 백만 건의 transaction을 소화하겠다 라면서 이제 기대를 계속해서 내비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채굴자들 가장 큰 문제가 뭐죠? 전력난이죠. 전력의 소모가 매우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트코인과 비교하였을 때 이제 사백만 분의 일 에너지를 사용한다라고 하니 상당히 저렴한 전기량을 사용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바실포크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최근 바실포크가 이제 업데이트 자체가 한 달이 늦어지긴 했지만 현재 testnet에서 적용이 이루어지며 이더리움에 비해 이제 안정적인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실 하드포크의 중요한 이점은 이십일 년 디앱에 대한 지원이 미흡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바실 하드포크는 디앱의 확장성에 일조할 하드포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과 유사한 플랫폼을 유지 중이기에 현재 디파이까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미 종합 플랫폼을 바라보는 또 다른 이더리움 에이다 기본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총은 십팔조 원 가량이며 유통 코인 수는 삼백삼십칠억 개 가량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거래소로는 현재 바이낸스가 최상단에 위치해 있으며 업비트는 현재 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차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는 차트는 이제 업비트의 월봉과 네 시간봉입니다. 지금 이전의 코인들보다는 하락의 폭이 이미 상승이 크기 때문에 좀 많이 떨어진 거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구간적인 해석으로는 아직 하단의 박스권을 방어하면서 상단 박스권에서 지금 지지를 받는 모습입니다. 이 박스권의 설정 범위는 이제 오백사십삼 원 그리고 사백삼십일 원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여기에서 지지를 받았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럼 네 시간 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여기 이 선 있죠? 굉장히 긴 장기 상승 추세선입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 선, 장기 하락 추세선인데요. 장기 상승 추세선을 현재 딛고 반등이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초기 단기 상승 추세를 회복을 하면서 현재 눌림 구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만큼의 안전 수익 구간이 지금 남아 있는데요. 그럼 우리도 여기에서 눌림 구간 진입했으니까 이 추세를 지켜준다라는 가정하에 한번 진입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어디에서 진입을 해야 되나? 그럼 오백칠십오 원 아래에서 매수를 하고, 그리고 매도는 오백육십삼 원을 이탈하였을 때 손절을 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반등 시 주요한 이제 저항 라인으로는 오백팔십팔 원과 그리고 오백구십육 원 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 자리 좀 더 저항이 강하겠지만 돌파한다라고 하면 육백팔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무슨 전략이라고 했죠? 그쵸? 단기성 회전율 전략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 아직 비트의 방향이 나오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면 무조건 장기 투자자가 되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시면 이제 수익이 전환이 된다. 그러면 지속적으로 비중을 축소하시는 것을 권고드리겠습니다. 꼭 비중을 축소하시면서 아직 비트의 방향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리스크를 감내할 필요가 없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중 축소는 꼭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으로 혼란스러운 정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비트의 박스권을 분석하여 이 구간 다소 편안하게 지나가고 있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계좌를 보시며 미소 짓는 그날까지 시황브리핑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